에휴, 여보세요. 나야, 진남이. 잘 지냈어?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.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. 근데 너 평상시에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하고 싶었잖아. 근데 나는 능력도 없고 백수니까 그래서 헤어진 거지. 맞지? 근데 내 이 말은 너한테 꼭 하고 싶어서 전화했어. 이 말하면 너 나한테 돌아올려나. 내가 모르는 땅이 있더라. 땅이 있어. 왜? 이제 땅 부자니까 나한테 돌아올래? 무슨 땅이냐고? 독도. 독도는 우리 땅, 우리 땅. 일만 이천, 이천봉, 삼천봉은 사천봉, 육천봉은 칠천봉. 칠천원만 빌려주면 안 되겠니?